2018년 12월, 눈이 소복히 쌓인 벨라투스의 새벽 공기는 숨이 얼어붙을 만큼 차가웠다. 박지영은 조심스럽게 현관문을 닫고 손끝으로 빙판을 짚어가며 두 아이를 자신의 몸으로 밀듯이 감싸 안았다. 대표부 건물을 비추는 가로등 불빛이 흔들릴 때마다 가슴이 철렁였고 뒤를 돌아볼 용기도 나지 않았다. 오늘을 놓치면 다시는 기회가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이 발걸음을 더욱 무겁게 만들었다. 딸 세리는 이미 모든 걸 알고 있다는 듯 입술을 깨물고 있었고 아들 민수는 떨리는 숨을 참지 못해 작은 입김을 내쉬며 어머니의 소매 끝을 꽉 움켜쥐고 있었다. 대표부 뒤편 철조망은 생각보다 낮았지만 문제는 교대 경비의 순찰 동선이었다. 불빛이 지나가면 몸을 낮추고 발소리가 멀어지면 다시 밤속으로 파고들어야 했다. 지영은 아이들에게 단 한마디도 하지 못한 채 손을 잡아 끌었다. 숨도 크게 쉴 수 없는 순간이었다. 철조망 옆에 다가서는 동안 손끝은 얼어붙어 감각을 잃어갔고 귓가에는 경보장치의 미세한 전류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철조망 옆에 금속 문을 밀었다. 평소 확인해둔 대로 세게 미는 순간 비틀린 경첩이 약간 벌어지며 틈이 생겼다. 그 사이로 먼저 세린을 밀어넣고 이어 민수를 내보냈다. 마지막으로 몸을 통과시키는 순간 멀리서 순찰수레의 경적 같은 소리가 들렸고 지영은 그대로 눈을 감은 채 몸을 끌어냈다. 며칠 전까지 그녀는 이런 장면이 자신의 인생에서 펼쳐질 거라 상상도 하지 못했다. 하지만 남편 한승우의 책상에 꽂혀있던 특별보고서 한 장은 그녀의 모든 생각을 바꿔놓았다. 평양에서 고위층 실각이 연달아 터져나오던 시기였고 남편의 직속 상관이 갑자기 본국 소환된 뒤 연락이 끊긴 것도 불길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의 가방에서 떨어진 서류를 정리하던 중 지영은 해외 비밀 계좌, 외화 이동 경로, 특정 인물의 강제 송환 기록까지 담긴 문서를 목격했다. 그 문서가 남편의 보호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필요하다면 언제든 제거할 수 있는 명분을 만들기 위한 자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다. 그날 밤 그녀는 잠들어 있는 두 아이의 얼굴을 보며 마음속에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결심을 굳혔다. 운명처럼 찾아온 기회는 뜻밖에도 남편의 출장 명령이었다. 평양 보고를 위해 2주간 본국에 다녀오라는 지시가 떨어졌고 지영은 그 공백이 자신들에게 주어진 마지막 탈출 신호라는 것을 직감했다. 남편과의 마지막 저녁 식사는 이상하리만큼 조용했다. 남편은 평소처럼 농담을 건네고 아이들의 학교 이야기를 물었지만 지영은 그 속에서 묘한 불안과 체념을 느꼈다.
자신과 두 아이가 내일이면 이곳에 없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속으로만 삼켜야 했다. 그날 밤 남편이 잠든 뒤 지영은 조심스럽게 서류함의 암호를 눌러 USB를 꺼내 들었다. 그리고 손이 떨리는 것을 억누르며 문서들을 촬영해 그 USB에 옮겨 담았다. 그것은 앞으로 자신과 두 아이의 생명을 지켜줄 유일한 무기였다. 남편을 공항까지 배웅한 뒤 집으로 돌아와 TV 볼륨을 높이자 두 아이는 어머니의 표정을 보며 이미 뭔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느꼈다. 세리는 처음부터 알았다는 듯 지영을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다. 엄마, 우리 오늘 도망가는 거지? 지영은 그제야 눈물이 고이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아이들에게 사실을 숨김없이 말할 수는 없었지만 이렇게 말했다. 아빠까지 지키려면 우리가 먼저 나가야 해. 그 말은 아이들에게도 이해할 수 있는 이유였고 동시에 세린의 눈빛은 어느새 각오로 바뀌어 있었다. 탈출을 위해 지영은 며칠 전부터 철저한 준비에 들어갔다. 낮에는 평소와 다름없이 대표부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고 장을 보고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가며 아무 일 없다는 듯 행동했다. 하지만 밤이 되면 감시 카메라의 각도를 확인하고 경비 교대 시간을 체크하며 비상금을 조그만 용기에 나눠 넣어 벽장 깊은 곳에 숨겼다. 대표부 뒤편 금속문이 힘을 주면 약간 열린다는 사실도 이때 확인된 것이었다. 그녀가 의지할 사람은 외부에 단 한 명뿐이었다. 현지 교회의 봉사자 안드레아. 지영은 그에게 암호처럼 설정한 문자를 보냈고 이틀 뒤 그는 빵가게에서 흰 장미를 사는 방식으로 답신을 보냈다. 그들은 그 자리에서 짧고 단호하게 계획을 공유했다. 새벽 2시 40분 대표부 뒷문에서 만나 여권과 현금 3,000유로, USB만 챙겨 나오라는 것이었다. 목적지는 국경 근처의 라빈 산장. 안전하다는 말은 믿기 어려웠지만 선택의 여지는 없었다. 탈출 직전 지영은 마지막으로 경비 박철에게 홍차를 건넸다. 평소와 다름없이 건넨 친절처럼 보였지만 그 안엔 단기 수면 성분이 타 있었다. 경비 교대 사이에 짧은 텀을 확보하기 위한 방법이었다. 철조망을 넘은 뒤 들린 경보음은 예상보다 빨리 울렸다. 지영은 아이들의 손목을 잡아끌며 눈길을 헤치고 달렸다. 건물 뒤편에서 검은 밴이 돌진하는 소리가 들렸고 순식간에 추격이 시작되었다. 안드레아의 SUV에 올라탔을 때 이미 새벽 하늘은 희미하게 밝아지고 있었다. 빙판길을 달리는 차는 수차례 흔들렸고 엔진이 끊길 듯한 소리까지 났다. 지영은 뒷좌석에서 아이들을 끌어안고 그저 버텼다. 국경 검문소가 나타났을 때 그들은 가장 긴장했다. 하지만 안드레아가 준비한 서류는 꽤 정교했다. 그는 산장 봉사활동 명목의 안내문을 내밀었고 지영은 시선을 피하지 않은 채 침착하게 서 있었다.
국경수비대가 서류를 넘기며 약간의 의심을 표했지만 결국 그들은 통과했다. 산장에 도착했을 때 지영은 눈앞이 흐릿해질 만큼 긴장이 풀렸다. 따뜻한 난로 앞에 앉아 숨을 고르던 중 안드레아가 전화를 받는 모습이 보였다. 그는 대수롭지 않게 창문을 등지고 있었지만 그의 목소리는 지영의 귀에 너무 선명하게 들렸다. 아이 둘이면 큰 돈이 되는 거 알지? 지영의 심장이 서늘하게 내려앉았다. 그 말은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위기의 징후였다. 그녀는 말없이 아이들의 손을 잡아 문을 향해 걸었다. 그리고 뒤돌아보지 않고 달렸다. 산장 바깥은 눈보라가 몰아쳤지만 그 어떤 위험도 그곳에 머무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았다. 산장 아래쪽 도로에서 그녀는 지나가는 차량을 향해 거의 쓰러지듯 손을 흔들었다. 현지 남성 운전자는 처음엔 당황했지만 지영의 상태와 아이들의 공포에 찬 얼굴을 보곤 즉시 경찰에 신고했다. 경찰차의 사이렌이 멀리서 들려오기 시작했을 때 지영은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안전으로 향하는 소리일 수 있다는 희망이 처음으로 생겼다. 경찰서에서 그녀는 침착하게 자신이 누구인지 밝혔다. 북한 외교관 배우자이며 정권의 비밀 문서를 소지하고 있고 아이들과 함께 망명을 요청한다는 말을 현지어와 영어가 섞인 문장으로 힘겹게 설명했다. 그녀는 USB를 꺼내 책상 위에 올려두었다. 그 한 조각의 증거가 자신들을 지킬 마지막 열쇠였다. 그때 경찰서 문이 열리며 한 신부가 들어왔다. 그는 마르틴 신부라고 소개했지만 지영은 자신도 모르게 그를 바라보며 오래전 어머니를 도와줬던 수녀의 얼굴을 떠올렸다. 신부는 지영 가족의 이야기를 듣고 더 묻지도 않은 채 교구 차량을 제공하겠다고 말했다. 위험할 수 있다는 경찰의 만류에도 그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가족을 지켜야 할 때는 망설이면 안 된다며 차량 열쇠를 내밀었다. 새벽 하늘이 완전히 밝아올 무렵 지영은 두 아이를 차 뒷좌석에 태우고 창밖을 바라봤다. 지난 며칠간의 쫓김과 공포가 한꺼번에 밀려왔지만 동시에 새로운 삶의 문턱에 서 있다는 낯선 감정도 피어올랐다. 세리는 지친 눈으로 어머니의 손을 잡았고 민수는 조용히 기댄 채 잠이 들었다. 지영은 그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조용히 속삭였다. 이제 다시 시작이야. 그리고 이번엔 누구의 그림자에도 갇히지 않을 거야. 그렇게 그들은 마침내 압박과 감시가 가득했던 삶을 뒤로하고 새벽빛을 향해 조용히 달려갔다.